임영웅은 무대 위에서 어머니를 꼭 껴안았다. 수백만 관객을 감동시킨 순간 임영웅은 전국노래자랑에서 배신자에 맞춰 어머니와 듀엣곡을 불렀다. 작곡가 이호섭의 감탄사를 금치 못했다. 임영웅은 매우 기억에 남는 생일주를 보낸 후 자신이 계획했던 프로젝트에 착수합니다. 임영웅과 그의 어머니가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는 KBS의 특별 프로그램 전국노래자랑에 출연하는 것입니다. 임영웅은 전국노래자랑에서 가수 도성의 배신자 곡을 어머니와 듀엣할 예정입니다. 임영웅과 접촉한 그는 전국노래자랑 녹화를 위해 최대한 빨리 콘서트를 마무리하려고 노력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로트 진 임영웅은 8월 초 KBS에 출연할 예정이며 임영웅의 데뷔 6주년 프로젝트 중 하나라고 밝혔습니다. 임영웅에게 KBS 전국노래자랑의 무대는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는 동시에 어머니 목소리를 팬들에게 알리고 싶은 곳입니다. 임영웅과 그의 어머니는 시청자들을 단계별 감성의 계단으로 승화시킬 것입니다. 임영웅은 어머니와 듀엣하면서 특별한 점이 뭐냐고 묻자 그는 유명해져서 어머니와 함께 무대에 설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해본 적이 없다며 아마도 지금까지 해왔던 가장 옳은 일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노래에 열중하는 것이라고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임영웅은 오늘은 K-팝의 전성시대, 트로트의 시대는 가고 시련과 어려움은 훨씬 더 크다며 하지만 그것이 나를 좌절시키는 이유는 아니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임영웅은 지금까지 음악적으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신 어머니께 은근히 감사드립니다. 임영웅은 엄마에게서 이 목소리를 물려받은 것 같다고 말했고 임영웅의 말을 듣고 기자들은 웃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임영웅에게 대기업과의 제휴를 통해 흔치 않은 기회를 아끼고 활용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전국노래자랑 임영웅의 방송 일정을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트롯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응원하는 서비스 트로픽에 따르면 임영웅은 6월 3주차 위클리 투표 남성 가수 부문에서 62만 2090포인트를 획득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지난 5월에 이어 6월 내내 정상을 거머쥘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임영웅은 지난 16일 생일을 기념해 소속사 물고기뮤직과 함께 팬클럽 영웅시대 이름으로 사랑의 열매에 2억 원을 기부해 선한 영향력을 보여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영웅 팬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